안녕하세요. 아베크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성우 원장입니다. 눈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눈들이 굉장히 전형적이고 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의 눈인데요. 이런 눈 같은 경우 보통 말씀하시기를 내가 눈이 좀 많이 졸려 보이고 피곤해 보인다, 뭐 쌍꺼풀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좀 안검하수가 있는 게 아니냐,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럴 때 이럴 경우 또 이제 많이 요즘에 정보가 많다 보니 눈매 교정이 꼭 답인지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우리가 진단하는, 안과적으로 진단하는 안검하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눈을 이렇게 보았을 때 눈꺼풀 노출 정도가 검은색 눈동자를 많이 덮고 있을 경우를 안검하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사실 여기에 있어서 진짜로 우리가 안검하수라고 부를 수 있는 진성 안검하수의 경우에는 딱 병적인 부분은 없지만 대부분 그런 병적인 안검하수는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고 또 평상시에 눈썹을 많이 치켜 올려서 눈을 뜨는 경우에는 안검하수가 심하지 않은 안검하수도 많습니다. 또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눈매 교정을 해서 우리가 눈썹을 들어 올리는 상안거근 자체를 많이 끌어올려서 교정을 해주게 되면 그만큼 눈 뜨는 기능도 좋아지기 때문에 눈매 교정을 하게 되면, 정답을 말씀드리면 눈매 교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좀 졸려 보이는 인상들을 많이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. 한편 내가 진짜 졸린 눈이고 내가 안검하수기가 조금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뭐 간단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이렇게 눈을 감은 상태에서 셀카 모드로 핸드폰을 찍어서 내가 눈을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할 때 눈썹이 같이 치켜 올라갔다 내려갔다 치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그만큼 내가 눈 뜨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마 근육도 같이 쓰고 있다는 것을 보고 내가 아, 졸린 눈이구나, 안검하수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편 눈이 굉장히 크고 동그란 연예인 같은 경우는 드라마를 잘 보시면 눈썹은 그대로 있고 눈썹만, 눈꺼풀만 이렇게 차르륵 올라가면서 눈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눈매 교정을 통해서 졸린 눈을 개선하면 쌍꺼풀이 생기고 또 눈이 커지는 효과도 있지만 그만큼 올라갔던 눈썹이 살짝 내려오는 효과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십 대 여성분께서 졸린 눈 때문에 눈매 교정까지 하신 수술 사진이고요. 수술 전 그리고 수술 후 일 개월째 사진입니다. 수술 전에 보면 검은색 눈동자를 덮고 있는 눈꺼풀 자체가 좀 내려와 있어서 덮여 있다는 느낌이 들지만 수술 직후에는 쌍꺼풀이 생긴 것도 있지만 그만큼 검은색 눈동자 노출 정도가 커져서 눈매 자체가 좀 시원하고 졸린 눈이 개선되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 내가 졸린 눈이고 쌍꺼풀 수술, 눈매 교정이 좀 고민이 되신다면 그런 것을 좀 자가 진단하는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핸드폰을 사용해서 눈을 떴다 감았다 하면서 눈썹이 위아래로 올라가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상담을 편하게 오셔서 실제로 내가 안검하수기가 조금 있는지 눈매 교정을 통해서 실제로 내 눈이 좀 커지고 개방감을 가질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